여기는 또 편의점 옆인데 편의점 옆이 또 담배 피기 괜찮은 장소죠. 아, 이게 생각보다 보도블록에 끼어져 있는 담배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쓸- 쓸리지도 않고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시원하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거 어디서 주시는 거예요? 아, 관악구청에서요? 아, 또 이렇게 관악구청에서 또 이렇게 관감창작물이라 해가지고 운영기간이 팔월 팔일부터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. 아무튼 잘 마시겠습니다. 관악구청. 청소할 필요가 있네요. 휴. 근데 이런 곳들은 다 누가 청소를 할까요? 아.